이에 내가 보니 그룹들 머리 위 궁창에 남보석 같은 것이 나타나는데 그들 위에 보좌의 형상이 있는 것 같더라. 하나님이 가는 베옷을 입은 사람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구름 밑에 있는 바퀴 사이로 들어가 그 속에서 숯불을 두 손에 가득히 움켜가지고 성읍 위에 흩으라.
하시매 그가 내 목전에서 들어가더라. 그 사람이 들어갈 때에 그룹들은 성전 오른쪽에 서 있고 구름은 안뜰에 가득하며 여호와의 영광이 그룹에서 올라와 성전 문지방에 이르니 구름이 성전에 가득하며 여호와의 영화로운 광채가 뜰에 가득하였고 그룹들의 날개 소리는 바깥 뜰까지 들리는데 전능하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음성 같더라. 하나님이 가는 베옷을 입은 자에게 명령하시기를
바퀴 사이 곧 그룹들 사이에서 불을 가져가라.
하셨으므로 그가 들어가 바퀴 옆에 서매 그 그룹이 그룹들 사이에서 손을 내밀어 그 그룹들 사이에 있는 불을 집어 가는 베옷을 입은 자의 손에 주매 그가 받아가지고 나가는데 그룹들의 날개 밑에 사람의 손 같은 것이 나타나더라.
오늘 우리가 주목해 봐야 할 표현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일 절에 기록된 이에 내가 보니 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자, 이 표현이 왜 중요하냐면요. 이 표현을 히브리 원문 그대로 해석을 하면 내가 바라보고 바라보면서 주목해서 보니 라고 하는 뜻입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지금까지 내가 보지 못했던 것을 이제야 비로소 주목하여 보게 되었다라고 하는 뜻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에스겔은 제사장의 신분을 갖고 있습니다. 사실 제사장은 눈을 뜨고 눈을 감을 때까지 늘 거하는 곳이 성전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에스겔이 얼마나 많은 성전을 보았겠습니까? 자, 그런데 에스겔 일 장까지만 하더라도 제사장 에스겔은 성전이라는 건물만 보며 지냈던 그저 한낮의 제사장이었습니다. 그 성전에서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 타락의 현실들을 보면서 여느 제사장과 동일하게 성전에 제사드리러 가지고 온 제물, 즉 고기에 관심이 많았던 제사장 중에 하나였지요. 오로지 자신의 배를 채우고 더 편안한 제사장의 역할을 하고자 한 그 마음의 눈으로 늘 성전만을 바라보았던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러나 바벨론의 이 차 포로로 끌려와 그발강가의 포로 수용소에서 삶을 살아가다가 어느 날 하나님의 계시와 환상 가운데 말씀을 듣게 되고 눈이 열리게 되면서 그렇게 돌아가기를 소망했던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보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전까지는 전혀 보이지 않았던 예루살렘의 성전이 바로 그 내부가 고난과 아픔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면서 비로소 제대로 에스겔의 눈이 열리기 시작하게 되니까 이제야 비로소 보이는 것이 있더라는 겁니다. 따라서 일 장의 에스겔과 지금 십 장에 기록된 에스겔은 엄밀히 말하면 같은 사람이기는 하지만 그 심성과 내면 그리고 그의 바라봄 자체가 백팔십 도 완전히 달라지게 된 다른 사람이라고 보셔도 틀리지 않을 정도로 철저하게 임한 하나님의 은혜로 주목하며 봐야 할 것을 보게 된 에스겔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거듭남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알지 못했을 때 내가 살아가던 삶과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고 난 이후에 살아가는 삶은 정말 죄송하지만 바뀐 것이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어제 없던 건물이 예수 믿고 갑자기 생기는 것도 아니고요. 늘 복잡하고 얽혀있는 내 삶이 예수 믿고 거듭났다고 해서 그 다음날 모든 관계가 다 깔끔하게 정리되는 것도 아닙니다. 똑같습니다. 바뀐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거듭난 사람의 특징은 그 이전까지 보지 못했던 것을 예수의 시각으로 이제야 비로소 보게 되었다는 것, 그것이 바로 거듭남의 본질이죠. 지난주 목요일이었습니다. 모르는 전화번호가 제 셀폰을 울렸는데요. 어, 웬만하면 제가 잘 받지는 않는데 왠지 모르게 이 전화는 좀 받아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전화를 받았더니 엘에이에서 오신 집사님이라고 하시는 분인데요. 현재 미국 전 주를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위스콘신에서 복음을 전하고 이제 미주리로 내려가기 전에 시카고에 들려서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데 아, 여기저기 시카고에 있는 한인교회를 찾아서 전화를 드렸더니 이게 만남이 여의치가 않았다라는 거지요. 그러면서 저희 교회를 웹사이트를 통해서 찾게 되었고 아, 그래서 전화를 드렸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 전화를 받는데 제 나름대로 얼마나 귀한 분들인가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때 제 마음에 들었던 마음은 이렇게 복음 사역과 하나님 나라를 위해 헌신하는 분들에게 조그마한 식사라도 대접해드리고 힘을 실어드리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마침 우리가 브이비에스를 마치고 저녁 식사 시간대와 거의 맞닥뜨려져서 아, 이분들을 함께 초대해서 식사를 함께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식사를 초대한 적이 있었습니다. 식사를 맛있게 마치고 제 사무실에 올라와서 함께 복음 전도에 대한 내용, 그리고 미주 전 주를 돌아다니며 복음을 전하게 된 그 사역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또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비록 짧은 시간이었지만 이분들이 복음의 빚진 자로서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그 시간들이 아마 이전과는 다른 인생을 살게 하는 이유가 도대체 무엇이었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예수님으로부터 이러한 비전을 받기 전에는 분명 지나가는 일반 사람은 그냥 일반 사람이었을 겁니다. 대학에서 공부하는 학생들이 옆으로 지나치면 그냥 지나쳐가는 대학생들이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깊이 경험하고 내게 주신 비전으로 내 인생을 해석하다 보니 옆에 지나가는 학생이 그냥 학생이 아닌 걸로 보이는 겁니다. 복음을 들어야 되는 학생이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하는 전도 대상자로 이제야 비로소 보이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에스겔은 성전을 섬기는 제사장이었지만 여전히 다른 신을 섬기는 우생 숭배자들이 가지고 있는 그들의 성전과 늘 비교하며 살았을 거예요. 여러분, 예루살렘 성전보다 이집트에 있는 피라미드가 훨씬 더 크고 웅장합니다. 여러분, 예루살렘 성전보다 바벨론의 마르둑 신을 모시고 있는 그 신전은 예루살렘 성전보다 훨씬 더 크고 웅장합니다. 그렇게 보여지는 외부 건물로서의 성전을 비교하면서 에스겔이 얼마나 열등의식에 사로잡혀 살아갔는지 모릅니다. 그게 에스겔 일 장의 그의 모습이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하늘을 보면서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은 하늘을 보면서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발견하기도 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에스겔 일 장까지만 하더라도 에스겔은 성전 안에 임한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을 전혀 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고난과 역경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히 임하고 예루살렘 성전을 환상 가운데 보게 되니 그 안에 이전에 보이지 않았던 남보석과 같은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히 임재해 있는 것을 보게 됐지요. 또한 하나님의 영광뿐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인 불이 왔다 갔다 하고 천사들이 하나님의 계획을 수행하느라 여기저기 바삐 움직이고 있는 것을 비로소 보게 된 겁니다. 그저 건물로서만 바라보았던 예루살렘 성전. 그러나 그 안에서 여전히 하나님의 영광과 그분의 위대하심이 조화롭게 운행하고 있는 것을 이제야 비로소 보게 된 에스겔의 모습을 통해 오늘 나의 삶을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가정은 어떠십니까? 늘 변함없이 있는 것은 있고 없는 것은 없는 그런 가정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혹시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눈이 열려져 비로소 봐야 할 것을 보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니신지요? 매주마다 하나님 앞에 가정예배를 드려야 하는 그 장소에 가정예배 모습이 보이지 않고 세상적인 일들의 이야기만으로 가득 차 있는 곳으로 바뀌어지지는 않았는지요? 우리가 섬기는 교회 역시 늘 있어 왔고 보였던 그 모습이 다가 아니라 예배 때마다 구석구석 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 바라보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에스겔 일 장에 등장한 그 에스겔의 모습이 역력하다면 하나님께 회개하며 우리의 눈을 열어 예루살렘 성전에 가득한 남보석과도 같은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가 내 눈에도 가득하게 보여질 수 있도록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배를 통해 나의 죄가 드러날 때마다 그 죄를 회개하고 다시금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나를 거듭나게 하시기 위해 천사들이 바삐 움직이는 그 모습 또한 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함께 기도하는 복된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 영상을 통해 함께 큐티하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내가 하나님을 진심으로 믿고 그분을 신뢰하며 사신다면 도대체 내 자신은 어떻게 보이십니까? 여러분 눈에는 내가 섬기는 교회가 어떻게 보이시나요? 만약 오늘 내 눈에 내 교회의 작은 크기만 보이고 아무 영광도 없는 것 같은 내 인생만 보이신다면 여러분은 아직 다시 주목하여 보게 되는 영적인 눈이 열리지 않으신 겁니다. 오늘 본문은 명확히 우리에게 도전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피라미드나 바벨론의 공중정원에 있지 않습니다. 이것들보다 훨씬 더 작게 보이고 정말로 이것들과 견주어 보면 볼수록 초라하게 보일 수밖에 없는 그 예루살렘 성전 안에 하나님의 놀라운 궁, 궁창의 남보석과 같은 그 은혜의 깊음이 그 성전 안에 충만히 있게 되어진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과 위엄은 이스라엘을 무너뜨린 바벨론을 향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침략당하고 아파하고 무너진 이스라엘을 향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바라보고 주목하니 영성이 회복되어 내가 섬기는 교회와 내 자신을 다시금 바라보시고 나의 구원을 위해 오늘도 바삐 움직이고 있는 천사들이 보여지는 바로 그 은혜가 여러분이 섬기는 귀한 교회 안에, 여러분의 성전인 여러분의 마음 안에서 아름답게 경험되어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우리가 신앙의 여정을 걸어가는 그 기쁨은 우리가 늘 보아왔던 것을 똑같이 보는 것으로 인한 진부함이 아니라 어제와 봤던 동일한 현상이고 그러한 사람이고 그러한 환경이지만 하나님께서 내 안에 계시고 그분의 영광이 내 안에 가득함으로 말미암아 이제야 내가 비로소 봐야 할 것을 보게 되어짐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내 삶에, 내 가정 구석구석에, 우리가 섬기는 교회 구석구석에 오늘도 바로 남보석과 같이 충만하게 임하여 있는 그 은혜를 발견하게 되는 눈이 열려지는 기쁨이 바로 우리 신앙의 행복 아니겠습니까? 오늘 그 기쁨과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아름답게 펼쳐진 은혜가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에스겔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님이 주시는 그 환상 속에 이에 내가 보니 이제야 내가 비로소 바라보고 바라볼 것을 주목하니 라고 하는 그 인생의 변화가 그의 삶 가운데 펼쳐졌던 것처럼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하루를 출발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에도 이 놀라운 역사가 펼쳐지기를 원합니다. 늘 보았던 사람이 주님의 은혜로 달리 보이고 늘 드렸던 예배가 주님의 영광과 은혜로 인하여 그 예배가 내 인생의 마지막 예배인 것처럼 드려지는 놀라운 소중한 바라봄의 회복의 역사가 오늘 성도들에게 있게 하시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